안녕하세요. 좋은 집 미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이라는 곳에 나왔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쭉 가시면 충북대학교가 나옵니다. 원래 여기 지금 보이시는 초등학교가 복대초등학교였어요. 복대초등학교였는데 지금은 이제 도서관으로 바뀌었고요. 자, 반대쪽으로 이 방향으로 쭉 가시면 가경천이라고 나와요. 가경천 건너면 거기는 이제 청주에서 제일 비싼 동네 가경동이 나오고요. 자, 이제 이 방향으로 가면 정면에 이제 통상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자, 회색 건물 고집 야식이라 적힌 이 건물이에요. 지금 대지는 팔십 평이고요. 그리고 이제 층당 다 동일하게 사십육 평입니다. 그래서 다 합치면 이제 연면적 백팔십사 평. 어, 지금 현재로는 지금 삼, 사 층은 비워져 있고요. 일, 이 층은 아직 나간 상태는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월세가 밀려서 요 지금 내보내고 있는 중이라고 하니까 한 한두 달 안에 다 나간다고 하시네요. 지금 삼, 사 층 같은 경우는 월세를 오백팔십만 원 받으셨대요. 지금 뭐 일, 이 층은 아무리 좀 더 받으셔도 될 것 같고요. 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내부 정면 보이는 이 문은 화장실 문이에요. 화장실 문. 근데 일 층에는 내부에 화장실이 딸려 있어서 요건 사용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지금 엘리베이터는 없는 상태고요. 자, 이 문도 화장실 문. 이 층은 지금 아직 사용하고 계셔서 내부 좀 공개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어, 삼 층은 그 내부, 외부 화장실, 아, 내부에 화장실이 없으니까 이거 외부를 사용하셔야 되고요.
자, 이제 내부입니다. 이게 일, 이, 삼, 사 층, 아, 일 층 빼고 이, 삼, 사 층이 크기가 똑같고 모양이 아마 똑같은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여기는 이제 주방 시설이 있고요. 베란다가 하나 있어요. 뭐 좀 작게나마 이렇게 베란다가 있고요. 자, 그 다음 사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도 외부에 화장실이 있고요. 자, 내부는 이렇습니다. 삼 층하고 모양은 거의 비슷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방 시설이 있었던 자리에 여기는 창고로 쓰고 있네요. 마찬가지로 여기 베란다가 하나 있고요. 자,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 볼게요. 자, 이렇게 옥상이고요. 지금 바닥 상태를 보니까 방수 한 번 정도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방수한 지가 조금 된 것 같고, 자, 아까 말씀드린 저 아파트 있는 쪽이 가경동이에요. 청주에서 제일 고급스러운 도, 도시죠.
저기 앞에 보이는 저 건물이 충북대학교 건물이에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구복대초등학교, 지금 현재로는 충청북도 교육도서관 빈마루라고 네이, 내비에 치시면은 요 근처로 모셔다 드릴 거예요. 한 번 더 설명 좀 드릴게요. 자, 대지는 팔십 평, 연식은 이천사 년도 사월 이십일이에요. 그리고 뭐 일 층부터 사 층까지 동일하게 사십육 평이고요. 통상가입니다. 통상가. 뭐 따로따로 임대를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뭐 필요하시면은 다 쓰셔도 돼요. 그리고 주차는 세 대 할 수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그리고 삼, 사 층은 현재까지 오백팔십만 원 월세를 받았고요. 일, 이 층은 조금 더 비싸게 받아도 됩니다. 지금까지 좋은집 미리 보여드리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